오늘은 이탈리아의 친퀘테레에서 여행을 시작합니다. 친퀘테레라고 하는 곳은 다섯 개의 마을을 뜻하는 곳이며 라스페치아라고 하는 동네를 기점으로 서쪽으로 나열된 다섯 개의 마을입니다. 각각 리오마조레, 마나롤라, 코르닐리아, 베르나차, 몬테르소 알마레라고 하는 지명이며 각 마을마다 기차역이 연결되어 있으므로 친퀘테레 티켓을 끊어서 다섯 개의 마을을 기차로 이동해가며 여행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약 십팔 유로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네요. 저는 일단 몬테르소 알마레에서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몬테르소 알마레에서는 해수욕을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확실히 날씨가 따뜻하다 못해 더운 수준이다 보니 휴양지의 느낌이 물씬 나는 마을이었습니다. 친퀘테레의 마을들 사이에는 산들이 있어 그 산을 넘으면 다음 마을로 넘어갈 수 있는데요. 저는 기차로도 갈 수 있지만 그래도 한 개 정도는 산을 넘어서 가보자 라는 생각으로 발걸음을 산 쪽으로 옮겼습니다. 제가 여기서 실수를 하나 한 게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밥도 안 먹고 물도 안 사간 채로 산을 오르려고 하다 보니 산 중턱에서 탈수 증세가 와서 진짜 고생했습니다. 이미 엄청 올라와서 넘어가기도 그리고 내려가기도 애매한 위치에서 말이죠. 산길은 굉장히 협소하고 또 그렇게까지 보행자들에게 친절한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힘든 만큼 view는 굉장히 좋았지만 추천하냐고 하면 좀 애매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그렇게 해서 산을 넘어 베르나차로 도착하여 밥을 먹고 나서 구경했는데 베르나차는 몬테르소 알마레와는 다르게 해수욕장 같은 느낌은 없고 약간 항구 같은 느낌이 나는 동네였습니다. 그 뒤로는 기차를 타고 코르닐리아로 향했는데 코르닐리아는 기차에서 내려서 높은 비탈길을 타고 올라가야 마을로 갈 수 있어서 몸 상태를 체크하고 깔끔하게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올라가다 퍼질 것 같았으니까요. 그렇게 코르닐리아를 스킵하고 마나롤라로 향했습니다. 마나롤라는 제가 생각했던 친퀘테레의 모습이 가득한 느낌의 마을이었습니다. 다섯 개의 마을 중 가장 좋았던 곳이 어디냐라고 물으면 저는 마나롤라였다라고 답할 것 같네요. 마을과 바다를 볼 수 있는 viewpoint로 가면 정말 너무 이쁘더라고요. 만약 여유가 있었다면 친퀘테레에서 마나롤라에 숙소를 잡고 석양과 야경까지 찍고 싶었는데 정말 아쉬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오마조레로 향했습니다. 리오마조레의 해안가 쪽은 마나롤라와는 다르게 조금 더 허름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좋게 말하면 힙한 느낌이었고요. 제가 가본 적은 없지만 약간 남미 같은 분위기가 나서 이건 또 이거 나름대로 매력적이었습니다. 친퀘테레는 제가 이탈리아에서 가보고 싶었던 곳이라 이래저래 힘든 경험도 했지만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던 곳이었습니다. 그럼 친퀘테레 여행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